포근포근 성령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사도행전 십 장 십구, 이십 절 말씀. 여기는 욥바 마을이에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베드로가 욥바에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죽은 사람도 살려주었어요. 와, 정말 놀라워요. 저도 예수님을 믿겠어요. 욥바 마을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여기는 가이사랴 마을이에요. 하나님, 사랑해요. 고넬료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고넬료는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했어요. 성령님도 알지 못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의 천사가 고넬료를 찾아왔어요. 고넬료, 베드로를 초대해서 말씀을 들으세요. 고넬료는 천사의 말대로 사람들을 보내 베드로를 초대하기로 했어요. 한편 베드로가 기도하고 있을 때 성령님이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너를 찾아온 사람들과 함께 가거라. 베드로는 성령님의 말씀대로 고넬료의 집으로 갔어요. 베드로가 도착하자 고넬료와 가족들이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베드로는 고넬료의 가정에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오셨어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고넬료의 가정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성령님이 고넬료의 가정과 함께 하셨어요. 고넬료의 가정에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고넬료의 가정과 함께 하신 성령님은 우리 가정과도 함께 하세요. 하하호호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 가정에 기쁨이 가득해요.